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동구 송림동 소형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내부 층고는 8m로 상당히 높고 2층 사무실 공간을 확장해 약 20평 정도 되는 사무실 공간이 있습니다. 최근 출입문을 교체 작업하고 천정 등도 LED로 교체했습니다. 사무실을 확장해 1층 안쪽 공간은 3.5m가량 됩니다. 공장 내부 계단 밑으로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 출입문 앞쪽으로 주차는 3대 가능합니다. 1층 바닥 면적 40평 전후 공장 창고 임대 찾으시면 추천합니다. 1층 공간 대비 넓은 사무실 공간이 있는 임대 매물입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